경상북도는 22일 영주 선비세상 컨벤션홀에서 경북정책자문위원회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도정의 전문성 강화와 연구중심 혁신 도정 실현을 위해 활동한 제2기 경상북도 정책자문위원회가 북부권 발전전략 대토론회를 끝으로 2년간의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이철우 경북도지사, 임이자 국회의원, 김상동, 곽재영 정책자문위원회 공동위원장을 포함한 정책자문위원과 북부권 9개 시군 단체장과 도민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총회에는 제2기 정책자문위원회 최종 성과 보고와 함께 민선 8기 북부권 발전 전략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먼저 메타버스 시대와 제2서원운동이라는 주제로 기조강연에 나선 유철균 대구 경북연구원장은 퇴계가 서울에만 있던 산모장 농법을 영남 지방에 맞게 개발해 경북 5대 거부가 됐고 이후 서원운동을 시작해 지방이 살아난 것처럼 지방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메타버스 공간에서 복합원격화 산업을 선도하는 제2서원운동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진 토론회는 이철우 경북도지사를 비롯해 임이자 국회의원, 김상동 곽재영 공동위원장, 영주시장 등 5개 시군 시장 군수가 무대로 올라와 민선 8기 시군별 핵심 프로젝트 발표와 북부권 발전 전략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도민과 함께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10개 분과 184명으로 구성된 제2기 경상북도 정책자문위원회는 지난해 1월부터 2년간 총 30여 차례 회의를 가지며 도정 전반에 대한 목표 설정과 추진 전략, 새로운 정책 아이디어 발굴 등에 대한 의견 제시 등 도정의 핵심 정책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수행했습니다. 본격적인 민선 8기 시작과 함께할 제3기 정책자문위원회는 내년 1월부터 2년간 운영할 계획이며 연구중심 도정의 핵심이자 싱크탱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